자, 문제를 볼게요. 자, 문제부터 한번 써볼까요? 다음 물음에 답하라 라고 해놓고 점이 있는데 2,7이라는 점이 어? 자, 이런 식으로 옮겨간대요. 그리고 7,2로 옮겨지는 어? 평행이동이 있답니다. 친절하게 이동되는 규칙을 얘기해주고 있죠. 자, 그때 물어보는 것은 그렇다면 3,3은 어떻게 이동하니? 라고 물어보고 있죠. 맞아요? 그럼 우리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평행이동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평행이동인지 그것도 확인해 봐야겠지. 그럼 가만 보니까 평행이동은 그냥 상수항을 이동한 만큼 더하거나 빼주는 거야. 그럼 보신 것처럼 2에서 7로 이동했다는 것은 x축은 5만큼 우리가 더해졌다는 얘기고, 7이 2가 됐다는 것은 y축으로는 마이너스 5만큼 더해졌다는 얘기죠. 되겠어요? 그렇죠? 그럼 따라서 3,3은 어떻게 될 것이냐? 요 규칙대로 그대로 해주면 되는 거야. 맞죠? 그러면은 3에다가 5를 더하니까 8 이게 되겠죠. 3에다가 마이너스 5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2 해서 자, 요 규칙대로 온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별거 없죠? 되시겠죠? 그렇죠? 자, 근데 연습하는 의미에서 점이 이동된 규칙을 한번 써보고 지나갈게요. 자, 이 규칙은 x, y가 있으면은 x는 5를 더하고 y에다가는 5를 뺀다. 이 내용이었죠. 그치? 문제 너무 쉬워서 그냥 이렇게 보면 상관이 없고. 되겠죠? 괜찮죠? 다음 문제로 갑니다. 되겠지? 다음 문제 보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세요.